안녕하세요. 현장 속으로 홍수빈입니다. 오늘은 관악구 미성동에 위치한 사회적기업 콩깍지에 찾아왔는데요. 입구에서부터 이 콩 냄새가 솔솔 올라오는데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조종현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이 콩 향기가 너무 좋은데요.
네.
이 냄새만 맡아도 제 눈에 콩깍지가 씌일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이곳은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콩깍지는 그 좋은 친구분들이 좋은 먹거리를 만드는 좋은 회사를 추구하는 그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18명 분이 고용돼서 일하고 계신 곳입니다.
네, 어르신분들이 계시다고 하셨는데 이건 어떤 말씀이신가요?
이게 모든 작업, 두부를 만드는 거, 그다음에 두부를 판매하는 거, 그다음에 두부를 배달하는 모든 공정이 어르신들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잖아요.
네.
이처럼 나이 드신 분들이나 퇴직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일자리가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가요?
여기 18분의 어르신들이 남자분들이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조는 이제 두부를 제조하는 분, 그다음 판매하는 건 어머님들 중심으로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또 요새는 이 두부를 매장에서 판매 한계가 있기 때문에 두부를 주문 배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아파트의 개인 가정에 배달하는 분 기사분들, 그다음에 각 업체 배달하는 기사분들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대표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대표님의 목표 좀 알려주세요.
제 목표는 거창한 건 없고요. 그전에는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콩깍지를 뭐 프랜차이즈 해가지고 많이 만들어 보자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소소합니다. 첫째 어르신들한테 그 월급 밀리지 말자. 월급 꼭 밀지 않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그 핸드폰이 컬러링 콩깍지입니다. 한 6년 동안 하고 있는데 이 컬러링이 계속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콩깍지가 어떤 노래인지 한 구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못합니다.
<laughs> 네, 대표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아침부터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콩깍지에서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예. 예. 그 전에 집에 놀 때요. 누가 이야기해서 노인들 뭐 일자리 있다고 해서 왔어요. 하여튼 이걸 시키더라고요. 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 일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신가요?
뭐 그렇게 힘든 건 아닌데요. 좀 양이 많을 때는 새벽에 일찍 나오는 거, 그게 좀 애로가 좀 있죠. 집이 먼 사람은 어려워요. 집이 가까운 사람은 나와도 되는데 집이 먼 사람은 힘들죠.
네, 그렇다면 일하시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 좋은 것은 크게 말해서 놀지 않고 뭔가를 한번 한다는 거, 그게 좋죠. 뭐 그게 또 보람이에요. 뭐 딴 게 없어요.
아버님께서 일하시는데 혹시 집에서 걱정은 안 하시나요?
아니, 집에 나가서 하라고 그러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아버님이 이곳에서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예. 뭐 큰 목표는 없지요. 내가 몸이 안 아플 동안은 그냥 나와서 하고, 또 기회에 딸리고 몸이 아프면 못 하는 거죠. 뭐 큰 바람은 없어요. 목표도 없고.
안녕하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콩깍지에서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글쎄요, 집에서 놀고 있던 차 여기서 모집이 있어갖고는 나오니까 참 좋아요. <laughs> 예, 예.
그럼 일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예, <laughs> 힘든 점은 없고요. 매일 이렇게, 아, 매일이 아니죠. 하루 쉬어서 나오는데 나오니까 참 좋아요. 네.
네, 일하시면서 가장 보람차게 느꼈을 때가 언제였나요?
예, 이 나이에도 일할 수 있다는 거. <laughs> 예. 남들은 놀고 있는데 이 나이에 일하잖아요. 그래서 참 부러워해요, 옆에서도. 네.
오늘 저와 함께 돌아본 관악시니어클럽 두부사업단 콩깍지 어떠셨나요? 고령화 사회는 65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7% 이상을 차지하는 사회를 의미하는데요. 우리나라는 2000년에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노인복지, 노인일자리 문제가 사회 문제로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하는 두부사업단 콩깍지, 여러분도 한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